확실히 비가 오는 날은 얼굴이 그지 같다. 너무 심심해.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 어머! 아. 오늘은 꽃등심을 먹을 거예요. 맛있겠쥬?
앞에 어떤 아저씨가 저한테 많이 먹는다고 지금 상의 중이에요. 같이 오신 일행분들을. 제가 아까쯤에 이어폰 끼고 햄버거 먹었잖아요. 이어폰 끼고. 근데 사실 이어폰을 낀 이유가 뭐냐면 그 맥도날드 배경음악 소리가 들어가면 저작권이 걸리니까 제가 일부러 끼고 먹은 거예요. 근데 남들이 봤었을 때는 내가 음악을 듣고 있는 줄 알겠잖아. 아니면 뭘 보고 있던가. 근데 사실 나 아무것도 안 듣고 있었거든? 그냥 내 먹는 거에 집중만 하고 있었어. 근데 제가 먹는 테이블 앞쪽에 어떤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먹고 있을 때마다 계속 쳐다보고 계시는 거예요. 흐뭇하게. 그래서 뭐지? 내가 되게 복스럽게 먹나? <laughs> 싶어가지고 그냥 내 먹는 거 그냥 계속 집중하고 있었어. 근데 계속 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왜냐면 일행분들 막 뒤돌아서 저를 쳐다봤었거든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제 먹는 거 집중하고 있었죠. 근데 <laughs> 갑자기 딱 들리는 게 뭐냐면, 와, 저 아저씨 지금 3개짜라고 땀심한 햄버거 2개 먹더니 이제 3개짜라면서 막 이런 식의 대화가 들렸거든요. 나 너무 웃겨. 근데 확실히 그런 거 보면은 사실 저는 제가 많이 먹는 줄 몰랐는데 잘 먹긴 하나 봐요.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잘 먹는다. 배불러서 기분 좋아. 아무튼 오늘 날씨는 굉장히 굉장히 더워요. 오늘 저 매미 소리 들었어요. 진짜 시끄러웠어요. 7월 22일 매미가 울다. 진짜 예쁘죠? 작은 가슴 가슴마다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두산 불렀으니까 기아도 한번 불러야지. 기아!
58번 고객님 제품이 준비되었습니다. 1번 고객님 제품이 준비되었습니다.
애플워치 안 가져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이걸 바를 거예요. 한번 중간에 엎어가지고 눈 화장 안 지워지게 하는 거거든요. 이걸 써보니까 알게 된 건데 문지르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셨던 얼굴형 관리 어떻게 하냐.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 게 헤어스타일이에요. 제 얼굴형의 베스트는 뭐냐면 머리를 묶는 거예요. 머리를 묶는 거. 제 브이로그 영상의 10중 8할은 머리를 묶고 있거나 또는 머리를 풀고 있어도 귀 뒤로 넘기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게 훨씬 더 얼굴형이 유해 보여요. 오히려 저는 머리를 풀게 되면 넙대대해 보이고 얼굴의 골격이 조금 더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얼굴형이라 웬만하면 저는 머리를 묶고 있어요. 그리고 그게 더 편하기도 하고요. 옆에 걸리적거리는 것도 없으니까. 그게 가장 큰 것 같고, 그러면 시술 같은 건 안 받으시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받습니다. 뭘 받냐? 첫 번째, 저는 보톡스를 맞아요. 보톡스로 효과를 진짜 많이 본 케이스예요. 보톡스를 어디를 맞냐면 턱이랑 이마를 맞아요. 턱은 1년에 한 번씩 맞고요. 이마는 3개월에 한 번씩 맞아요. 왜 턱은 1년에 한 번씩 맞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턱은 제가 맞은 지 꽤 오래됐어요. 20살 초반 때부터 맞았으니까. 턱 보톡스의 효과가 축적이 될수록 확실한 장단점이 생겼어요. 장점.
턱의 폭이 줄어드니까 엄청 턱이 뾰족해졌어요. 그때 당시에 제 별명 중 하나가 빗살무늬 턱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얼굴살도 별로 없어서 더 얼굴이 얄쌍하고 뾰족했거든요. 물론 지금도 뾰족하게 생기긴 했어요. 지금은 신부볼 때문에 덜 뾰족해 보이는 건데 그때는 얼굴살도 없어서 더 뾰족해 보였어요. 근데 단점, 광대의 넓이는 똑같은데 턱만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광대가 부각돼 보였다. 제가 그 적절한 주기를 찾은 결과 그게 1년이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1년에 한 번씩 맞고요. 이마는 3개월에 한 번씩 맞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안검하수가 있어요. 안검하수가 뭐냐면 제가 쌍꺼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마로 눈을 뜨는 거예요. 이걸 안검하수라고 하는데 자꾸 이마로 눈을 뜨다 보니 이마에 잔주름이 생길 뿐더러 상대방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잖아. 그러면 상대방이 내 눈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자꾸 내 이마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주름을 보는 거지. 이 이마 주름 때문에 이전 브이로그 영상에서 막 이렇게 가렸던 적이 있어요. 막 이러고 막 어떻게 내 주름 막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마 보톡스를 맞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보톡스를 좀 맞아본 결과 알게 된 건 뭐냐면 사각턱은 공장형 피부과 가도 되거든요. 근데 이마 보톡스는 진짜 의사 선생님 손 진짜 많이 타요. 분명히 더 비싼 값을 주고 비싼 데 가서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효과가 전혀 안 나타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냥 대충 놔두셨는데도 효과가 대박이었던 그런 병원도 있었고 찾아다녀야 될 것 같아. 그 잘 맞는 의사 선생님을. 그래서 사실 저 지금 맞으러 가야 되는데 귀찮아서 못 가고 있어요. 사실. 이거 가는 게 너무 귀찮아. 두 번째는 쥬베룩 볼륨을 맞아요. 쥬베룩 볼륨을 어디 맞냐? 팔자주름 쪽에 맞아요. 쥬베룩 볼륨은 주기적으로 맞는 게 아니라 어쩌다 한 번씩 맞거든요. 제가 앞볼 쪽에도 맞아봤었는데 사실 제가 앞볼이 없는 편은 아니에요. 오히려 저는 앞볼이 있는 편이라 동안처럼 보이고 싶어서 앞볼에 좀 욕심내서 한번 맞아봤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앞볼이 있는 상태에서 더 빵빵해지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중안부가 길어 보여요. 약간 얼굴이 약간 이런 느낌? 쏟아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 절대 안 맞고요. 팔자주름 쪽에만 맞아. 이것도 마찬가지. 쥬베룩 볼륨을 맞아보니까 장단점을 알게 됐어. 장점. 꺼진 부위가 채워지니까 동안처럼 보여요. 그리고 좀 더 생기 있어 보이고. 근데 큰 단점이 있습니다. 일주일도 못 가요.
빵빵해지는 게 뭐냐면 생리식염수 때문이에요. 쥬베룩 볼륨이라는 건 사실은 가루 형태인데 이걸 생리식염수랑 혼합해서 희석해가지고 주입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일시적으로 빵빵해지는 건 식염수 때문인 거죠. 근데 시간이 갈수록 그 식염수가 빠지니까 다시 꺼지게 되고 쥬베룩 볼륨 가루 형태만 남아서 이게 자연스럽게 볼륨을 채워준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홍보 효과를 때리곤 하지만 나는 일절 효과를 못 봤어. 근데 단기간이라도 효과는 좋으니 가끔씩 제가 맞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쥬베룩 볼륨은 내가 당장 예뻐 보여야 할 때 있잖아. 뭐 예를 들면 소개팅이 있다든지 결혼식이 있다든지 어디를 놀러 간다든지 그럴 때 내가 당장 예뻐 보여야 하는데 어떤 다운타임 없이 바로 예뻐지고 싶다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또는 내가 어떤 시술을 하고 싶은데 부작용 또는 내가 이 시술이 나한테 맞을지 안 맞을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실험적으로 뭘 해보고 싶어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그 쥬베룩 볼륨으로 뭐 어떤 일정 기간, 예를 들면 3개월, 6개월 정도의 장기 예쁨을 얻고 싶다. 그리고 저는 홈 케어 어떤 걸 하냐, 요즘 관리 좀 한다 싶으신 분들 거의 대개는 에스테틱이나 경락을 받으러 다니시거든요. 근데 사실 에스테틱 경락 되게 비싸거든. 근데 효과는 진짜 좋아. 어디에 효과가 좋냐면 얼굴형 라인 정리, 얼굴에 여백 있잖아요. 특히 여기 진짜 좋아요. 에스테틱이나 경락이. 근데 그 경락이나 에스테틱도 마찬가지로 하다가 안 하면 다시 돌아오거든. 만약에 본인이 경제적인 좀 여유가 있거나 또는 미용적으로 내가 이런 외모적으로 가꾸는데 외적으로 가꾸는데 아끼지 않아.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완전 에스테틱 추천드리고요. 근데 나는 돈도 없을 뿐더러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 가기도 귀찮다 싶으신 분들은 저를 따라해봐요. 경락이랑 진짜 비슷한 맥락인데 양쪽 손 주먹을 쥐고 검지랑 중지 사이에 홈을 파요. 앞턱에서부터 광대까지 요렇게 긁어주시면 돼요. 제가 지금 화장을 해놔가지고 몸소 시범을 못 보여드리는 점 <laughs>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때 주의사항 첫 번째, 뭘 발라놓고 하셔야 돼요. 맨살에 하시면 안 돼요. 피부가 늘어나요. 특히 저같이 피부가 얇고 예민하신 분들은 더더욱. 그래서 저는 어떨 때 하냐면 화장 지울 때 있잖아요. 메이크업 지울 때 보통 클렌징 오일이나 폼으로 하잖아. 이렇게 긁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주의사항, 제일 중요합니다. 강도가 중요해요. 강도.
1부터 10이 있다면 10으로 하셔야 돼요. 하실 때 아프다? 안 돼요. 눈물이 핑 돌아야 돼. 그래서 저는 어떤 소리가 나냐면 할 때 우두둑 우두둑 소리가 나거든요. 뼈랑 근육이 긁어지는 소리가 들려요. 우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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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요. 그렇게 하셔야 돼. 강도가 진짜 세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하고 나면은 여기가 진짜 멍들 정도로 새빨개져요. 물론 자고 일어나면 없어지긴 하는데 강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대신 매일 해주셔야 돼. 그래서 효과를 어디 봤냐면요. 여기 얼굴의 여백을 좀 줄이는데 조금 효과를 진짜 많이 봤어. 그 이외에는 없습니다. 저는 리프팅 한 번도 안 받아봤어요. 왜냐면요, 받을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100% 리프팅할 계획 있고요. 빠르면 이번 연도 하반기, 늦어도 내년 상반기 때쯤 받을 예정입니다. 리프팅. 어떤 리프팅을 받았는지, 어떤 효과가 있는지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하도록 할 테니, 노화라는 건 인간이 거스를 수가 없어. 그래도 약간의 시술로 그 노화를 늦출 순 있잖아요. 드디어 알려드리네요. 얼굴형 관리 어떻게 하는지. 사실 별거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